네, 안녕하세요. 이공삼공 코인입니다. 지금 좀 급하게 방송을 켰는데요. 지캐시가 추세 상단에서 움직임을 좀 좋게 보여주고 있어요. 알에스아이 지표상 하단에서 저점을 높이는 움직임이 나와줬고 그 다음에 이전 고점을 돌파했어요. 지금 추세가 좋다는 걸 시사하거든요. 저점을 높이는 패턴은 항상 좋다. 하지만 우리는 전고에 도달했을 때 긴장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 double top 패턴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최근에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여기를 뚫었다. 고로 지금 지캐시 사토시 마켓 차트가 좋아 보인다. 요런 요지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이렇게 추세 근처에 닿았을 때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느냐가 사실 상당히 중요한데, 여기 보시면은 망치형 캔들 발생했죠. 이게 여기까지 뺐다가 올렸는데, 망치형 캔들이라는 거는 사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추세에 닿았는데 저항받는 척 했다가 매수세 발생하면서 급하게 올린 겁니다. 즉 하단에서 밀어주는 힘이 강하다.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셔야 되고, 지금 이 주황색 추세선을 뚫는 게 상당히 주세, 중요했습니다. 지캐시 사토시 마켓에서. 왜냐? 이게 사실 주봉이기 때문에 수렴을 거친 기간이 상당히 깁니다. 이게 기간으로 봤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거의 사백오십오 일이니까 일 년 이상, 일 년하고 백 일 정도 꽤 오랜 시간 수렴을 거쳤다고 볼 수 있고, 지금 여기서 드디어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돌파 시도라고도 아니고 지금 진행된 차트에서는 일단 돌파는 나왔고요. 여기 추세 부분을 좀 확대해서 볼게요. 보통 추세에서 어떤 프라이스 액션, 어떤 가격 움직임을 보여주느냐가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한번 네 시간 봉으로 볼까요? 지금 이게 이 주황색 선이 주봉상 아까 보시던 그 추세인데 하단 하락 추세죠. 네. 보시면은 처음에 한번 닿았을 때 매도세가 나왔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강하게 뚫어주고, 여기서 여기가 중요한데, 제가 항상 강조하는 패턴 있죠? Cup and handle. Cup and handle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굉장히 좀 믿을 만한 어떻게 보면 상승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는데, 같은 지점을 한번 쳤다가 저항받았는데 저점을 높이고 다시 한번 매수세 발생하면서 뚫어줬어요. 그 이후에 여기 추세랑도 맞물려서 추세 retest를 했는데 매수세가 나오면서 재차 같은 지점을 뚫어줬어요. 이렇게 여러 번 때려줄수록, 돌파 시도를 많이 할수록 상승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그리고 지금 위에서는 이 상, 이 추세 위에 있죠, 가격이. 이렇게 하락 추세 위에 있을 때는 어느 정도 상승에 대한 신뢰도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 지금 이 주황색 선이 백주선입니다. 백주에서 저항을 한번 받았죠. 그리고 다음에 사실 이 장대 양봉이 크게 뜬 게 중요한데, 보통 어떤 코인이든지 한번 큰 펌핑이 일어나기 전에, 아마 도기 코인도 도기, 아마 큰 상승 전에 아마 이런 장대 양봉 하나 띄워줬을 거예요. 아, 물론 지금 이, 이게 도기처럼 크게 오른다는 얘기는 아니고, 이 장대 양봉의 길이가 길, 길수록, 길게 출현할수록 이 이후에 모멘텀이 좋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이 봉이 중요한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단 매수세, 망치형 캔들. 사실 일봉만 돼도 망치형 캔들이 떠도 주봉에 비해서는 신뢰도가 낮습니다. 당연하죠. 일봉이니까. 일봉이 일곱 개 모여 주봉이 하나 되는 건데, 주봉상 망치형 캔들이 나왔다는 거는 아, 지금 매수세가 좋구나, 상승 모멘텀이 좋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사토시 마켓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주봉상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주봉상 여기 이 추세를 돌파하는 게 핵심이었어요. 그래서 같은 지점에서 이 위에도 저항받았죠? 여기 위에서도 매도세 나왔죠? 여기서도 저항받았고, 여기서도 저항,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일봉으로 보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한번 치고 저항받은 거예요. 여기도 저항. 근데 여기서 어떻게 됐습니까? 쭉쭉 치고 올라가고, 오히려 지금 이 저항이 지지로 바뀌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지캐시 같은 경우에 제가 하단에서 매수를 좀 못 잡았어요, 많이. 왜냐면 이크레, 이더리움 클래식에 집중하느라고 지캐시는, 지캐시는 제가 그 사토시 마켓 주봉 요것만 좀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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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요것만 보고 있느라고 달러 마켓을 좀 등한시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제가 뒤늦게 매수를 어디서 잡았느냐 이제 그걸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흰색 선, 수평 매물대에서 이 흰색 선이 굉장히 중요하다. 지캐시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요 선을 기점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냐를 좀 유심히 보고 있었는데, 여기 일봉상 매수세 캔들 확인하고 그 다음 여기 조정 나왔을 때 이날 요 아래로 내려가면 손절 잡고 한번 들어갔는데 다행히 손절 라인 건드리지 않고 손절되지 않고 지금 올라가 주고 있습니다. 사실 피보나치 비율상 육일팔 자리가 매도 자리인데 여기 매도 자리랑 여기 수평 매물대 여기 매도세 나온 구간 있죠? 이거는 구간으로 표시하는 게 더 좋은데 요 구간 지금 딱 요 구간에 접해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뭐냐? 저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지금 매매를 사실 좀 크게 보고 있어요. 이클처럼 약간 단기적인 측면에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얘 같은 경우는 사토시 마켓상 요 추세 돌파 요거를 보고 들어간 거기 때문에 요거를 보고 들어간 거기 때문에 좀 더 높게 보고 목표가를 좀 높게 세우고 들어갔다. 이 말씀, 그, 그 얘기입니다. 이게 말을 버벅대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차트가 좀 좋게 나와가지고 제가 조금 살짝 흥분을 했는데, 반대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반대로 이게 지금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으니 사토시 마켓이 이 추세를 뚫고 나왔고 움직임을 크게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저항을 뚫고 나오면 전 이 위에서 한 번 더 매수를 잡을 생각입니다. 뚫었다가 retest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뚫는 시점에 차트를 보고 적당한 지점에서 한번 매수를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지캐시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상단 저항 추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똑같은 차트예요. 이게 바이낸스 거고 이게 아마 비트파이넥스 거네요. 이게 일봉상으로 일봉상으로 보고 저항을 요렇게 꼭, 꼭 꼭다리 맞추는 거에 좀 너무 좀 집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지금 차트를 주봉으로 맞추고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뭐냐? 여기를 넘어갔을 때 한 번 더 매수를 잡을 수가 있다. 그렇게도 볼 수 있어요. 보통 주봉상 이런 오버, 뭐 overshooting이라고 해야 되나요? 전 요런 거는 좀 무시하고 추세를 긋는 편이거든요. 근데 대부분 요런 게 좀 더 잘 맞아요. 사실 이, 이 당시 지캐시가 여기까지 올라갈 이유가 딱히 없었는데 이 당시에도 Zcash 매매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의 분위기를 보고 사실 요거를 좀 과감하게 배, 배제를 했는데, 아무튼 추세를 긋는 어떤 저만의 노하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 첫 번째 봉은 당연히 코다리에 맞추는 게 많은데, 두 번째에 있어서의 이런 overshooting이나 추세 이런 거는 본인이 차트를 해석하면서 달리 볼 수 있다. 본, 본인의 매매 전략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어쨌든 저, 제가 보고 있는 지캐시 달러 마켓의 상단 저항 추세는 요거고, 반대로 여기를 돌파했을 때 한 번 더 매수를 잡는 전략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한번 추세를 그어볼까요? 상단이랑 여기 자르고 요렇게. 그러면 일봉에서 아, 이게 차트 설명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게 난장판이 돼가지고 저도 설명하면서 이게 좀 헷갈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죠? 지금 이 추세를 그어본 이유가 가로 수평 매물대 여기랑 상단 추세랑 마, 맞닿기 때문에 여기는 저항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오히려 여기를 뚫으면은 재차 들어가 볼 수 있다. 저는 지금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고, 일단 여기서 매수 잡은 거는 소량만 여기서 매도 잡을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지금 달러 마켓 기준으로 매수를 들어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매수를 들어간 것이 아니라 사토시 마켓에서 이 긴 수평, 아니 수평이랍니다. 이 긴 수렴 이후에 이탈에서 약간 좀 크게 보고 들어갔습니다. 사실상 지금 dominance가 어떻게 움직임을 줄지 그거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사실 비트가 아, 이거 참 지저분해 죽겠네요. 비트가 이 빨간 저항 추세 위로 올라와 주면서 dominance가 빠져주면 최근 모멘텀이 좋은 지캐시도 여기로 dominance가 약간 쏠리는 현상이 나오지 않을까. 약간 그런, 그런 측면에서 좀 차트를 크게 보고 들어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언급해 드릴 게 없나 찾아보고 있는데, 아, 그렇죠. 사토시 마켓에서 여러분들이 항상 중요하게 봐야 될 핵심, 핵심적인 이평선은 이백 선입니다. 이백 주 이평. 요거를 넘어가느냐 못 넘어가느냐가 내, 내가 가진 코인이 펌핑되느냐 안 펌핑되지 않느냐, 상승 모멘텀이 강하게 나오느냐 강하게 안 나오느냐를 항상 이백을 중심으로 보셔야 됩니다. 매우 핵심적인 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 대부분 잘 나가는 코인들은 지금 이백 위에 있거나 아니면 이백을 retest를 여러 번 해주다가 뚫고 아마 그런 현상을 볼 수 볼 수 있는데, 제가 그것 때문에 이백 이평선을 중요하다 말씀드린 건데, 어쨌든 지금 추세를 뚫고 나오면 약간은 좀 너무 긍정적인 분석이 될 수 있지만 한번 이백 선을 retest로 가질 수 있다. 지금 당장 나온다는 건 아니고 요거는 일단 추세 돌파 이후 내려오는 이백 선과 이전 매물대가 매몰려 있으니 그러, 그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다 들어간 것 같고, 네. 지캐시 짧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항상 방송을 키면 저도 모르게 말을 길게 하게 되네요. 네. 어쨌든 크게 봤을 때 요런데 저항과 이백이 매물려, 맞물려 있으니 이 이후에 움직임 한번 더 봐야겠지만 어쨌든 여기가 매도 타겟으로 볼 수도 있다. 차트가 잘 나와주면 말이죠. 네, 아무튼 요 정도 말씀드리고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